근데 내 답변이 뻔하다라고 느꼈으니까 거기서 답변을 안 했겠죠? 그럼 내가 기존에 준비했던 것들을 어떻게 안 뻔하게, 안 뻔하게 하지? 근데 그것도 내가 얘기를 했어. 색다른 거 생각하지 말고. 이것도 유튜브 쇼츠로 올라갔습니다. 한번 보세요. <laughs> 너무 특별한 걸 생각하지 말고 기존에 하던 것들을 조금 더 잘, 조금 더 열심히, 조금 더 어, 빠르게, 이런 내용들을 그대로 유튜브 쇼츠에 담아놨어. 그것만 생각하면 돼. 그게 차별화야. 그게 현실적인 거야. 내 기존에 안 하던 새로운 것들 이만한 행사를 하겠다가 아니라 기존에 이런 일들을 하는데 내가 이걸 조금 더 빠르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겠다. 얘를 조금 더 열심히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 얘를 조금 더 잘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겠다. 그냥 그거라고. 그래서 그때 예를 들어준 게 신제품 공부 안 할 거냐고. 신제품이 내가 나오면 내가 그때 예시를 일주일 예시를 들어줬지만 신제품이 나오면 하루 만에 공부해야지 뭐. 뭐 신제품 하루 만에 공부해가지고 우리 내가 관리하는 매장에 맞는 전략들을 수립해가지고 그거 가지고 나 그 바이어들 만나가지고 이 제품 신제품 발주에 대한 협상을 하겠다. 조금 더 빠르게 잘하는 거잖아. 그냥 색다른 게 아니라. 근데 그것만 해도 신입한테는 이미 매력적인 모습이 된다고. 그걸 자소서에 담으면 입사 후 포부가 되잖아요. 그럼 제품 공부에 있어서는 하루 제품이 나올 때마다 하루 만에 제품에 대한 이해를 하고 내가 담당하는 매장에 어떤 식으로 적용할 게 유리한지 전략을 짠 다음에 그걸로 바이어들을 설득해가지고 신제품을 빠르게 매장에 적용하는 매장들을 만들겠다. 한 포인트 나온 거고. 그 다음에 또 다른 거, 기존에 또 무슨 일 하지? 여기에는 그럼 전략이라든가 신제품에 대한 이해가 나올 거고, 그러면 키맨 상담, 키맨 상담이라든가 아니면 여성 관리라는 측면에 대해선 기존에 하던 것들을 나 어떻게 조금 더 잘하지? 진열도 그냥 주동선에 배치하겠다. 주동선에 배치하는 건 당연하잖아. 그럼 주동선에 배치하는 걸 내가 어떻게 조금 더 잘하지? 어떻게 조금 더 빠르게 하지? 어떻게 조금 더 열심히 할 수 있지? 그래서 나온 게 주동선 배치 못하면 내가 이런 매대라도 만들어서라도 배치를 하겠다고 조금 더 나아진 걸 얘기한 거고 그냥. 그럼 여사원 관리에 있어서 어떻게 조금 더 잘하지? 라고 했을 때 여사원분들이 바쁜 시간에는 판촉, 판, 음식 만들면서 이렇게 하는 게 어려울 거니까 그때 내가 그냥 삼십 분 한 시간씩이라도 잠깐 잠깐 가서 도와주면서 어떻게 하시는지 좀 체크하고 나도 배우면서 좀 도와주면서 이런 거 해야 되겠다. 그냥 그거 조금 더 하겠다는 게 나온 거고. 색다른 거 생각하지 말라니까. 그럼 강점에 있어서 내가 이 강점들을 어떻게 조금 더 내 업무에 잘 적용하지? 그 조금만 고민하면 된다고. 그래서 자소서 쓸 때도 그런 고민을 하시라고. 그러면 내 자소서의 퀄리티가 올라가는 거고. 그리고 기존에 있던 답, 내용들을 내가 어떻게 조금 더 잘하지? 어떻게 조금 더 잘 표현하지? 어, 내 강점들도 어떻게 조금 더 잘 표현하지? 이런 것들. 그리고 아까 키워드도 이미 자소서 항목이 그렇지 않더라도 키워드 정리 이건 다 돼 있어야 돼. 아까 말한 직무지원 동기, 기업지원 동기, 어, 강점, 강점도 업무상 강점, 성격상 강점을 나눠서 준비해두면 돼요. 이거는 뭐다? 네이버 카페 올라왔어요.
어, 주말간 내가 좀 많이 올렸어요. 그래서 거기에 면접 일자 잡혔을 때 무조건 준비해야 되는 질문 열한 가지하고 추가 질문들을 한, 해서 한 스무 가지 정도를 올렸고, 각각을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 간단히 써놨는데 본인은 들으면 어느 정도 이해를 할 거예요. 왜냐면 나랑 얘기하면서 내가 했던 것들이니까. 그래서 거기 올라온 것들 보시면, 아, 얘네들은 무조건 내가 좀 준비를 해야 되겠구나. 음, 그냥 그거 보면은 돼. 그럼 자소서 준비가 어느 정도 끝나. 그래서 자소서를 쓸 때 그냥 써야지가 아니라 요런 것들을 먼저 한번 해보신 다음에 그런 강점에서도 자소서의 강, 업무상 강점 얘기할 때 협업을 넣을지 문제를 넣을지 갈등관리를 넣을지 아니면 도전을 넣을지 아니면 내 열정을 넣을지 이런 것 중에서 기업의 방향성에 맞게 골라서 넣어야 되는 거죠. 무조건 넣는 게 아니라 어 내가 기존에 문제 해결 넣었으니까 문제 해결 넣어야지, 상대방 배려에 의한 설득을 넣었으니까 설득, 이게 아니야. 기업을 이해한 상태에서 어 얘네 색깔이 약간 이러네. 그러면 내가 강점 이렇게 많은데 지금 협업, 갈등관리, 문제 해결, 그 다음에 도전, 열정, 일단 기본적으로 본인이 가진 키워드, 강점 키워드가 다섯 개라고요. 조금 더 하면 조금 더 있을 수 있긴 하겠지만 그럼 이 다섯 개 중에서 기업의 방향성과 맞는 걸 골라서 넣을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. 그럼 내 자소서의 퀄리티가 올라가는 거고. 그래서 지금 이제 이런 고민을 할 때다. 조금 더 기존보다 조금 더 잘할 수 있는 방법. 그렇게 자소서를 쓰시면 본인이 선택하는 키워드라든가 사례들이 어, 저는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될 거라고 봅니다.